치, 그. 하지만 그래봤자
좋아, 간다.
거.
내 팔은 변해 있었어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내 팔은 변해 있었어.
무사법을 이제야 좀 이해했군.
좋아, 간다.
호, 제 행위군.
눈부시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마.
그렇다면 무상이다.
囚人に致命傷を確認。至急対処お願いします。
<laughs> 엉망진창. 아수라장이 따로 없군.
좋아, 간다.
매번 궁지에 몰려 싸우다 보니 구질구질하고 처절한 예술을 추구하게 된 건가?
적들이 우세해. 며칠 동안 합동훈련을 계획해봐야겠네. 훈련을 하고 나면 다들 많이 달라지더라고.
좋아, 간다.
ダンテさんの作戦、とても効果的でした。リンバスカンパニーの皆さんとご一緒できて本当に嬉しいです。
좋아, 간다. 이 검은, 이 명예는, 이 영광은 빛바래지 않을 테니.
허, 이제 싱수에선 벗어났나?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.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. 끝을 내도 될 것 같아.
좋아, 간다.
어이구, 생각보다 잘 들어갔네.
거슬리는 놈을 깔끔히 잘라냈군. 그게 바로 만단지예다.
좋아, 간다. 어이구, 생각보다 잘 들어갔네.
効果的な攻撃でした。
그딴 컨디션으로 버 놈에게 덤빈다라. 데카당스식 예술이라도 보여줄 셈인가?
좋아, 간다. 손쉽구만.
치. 하지만 그래봤자 거다.
좋아, 간다.
대상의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. 이걸 잘 이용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거야.
좋아, 간다.
와, 방금 건 엄청 고통스러웠겠다. 그 고통과 미움을 똑같이 적에게 돌려줘 볼까?
이제 어떡하지 같은 시시한 말은 하지 마. 그, 태, 말, 느. 해야 할 일은 밭, 돌 뿐이지 않나?
좋아, 간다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좋아, 간다.
바꿀 수 없는 상황을 탓하는 것만큼 무의미한 일은 없다. 그러니 시시비비는 버 안에서 배틀로얄로 가리는 게 좋겠군.
좋아, 간다.
퍼즐은 풀어봤나? 순차하면 어렵지 않은 간단한 문제다. 시대를 죽어라 굴리다 보면 답이 나올 테지.
좋아, 간다.
괴물을 봤다고? 혹시 이런 모습이던가?
이 검은, 이 명예는, 이 영광은 빗발해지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
敵は深手を負っています。
좋아, 간다.
エリートオペレーター並みの腕前です。
고, 언, 올. 하지만 슬슬 물리는군. 근처에 용수염이라는 군 거를 파는 곳 있나?
훈장은 사양이야. 뭐 담배라면 사양치 않겠지만.
있군. 그럼 오늘 림컴버 회식 메뉴는 수박을 곁들인 용수염 과자로 결정하지.